네, 안녕하세요. 영화 슬로우 비디오에서 여장부 역을 맡은 차태현.
수미 역할을 맡은 남상미.
병수 역을 맡은 오달수입니다.
지금부터 슬로우 비디오의 관심 충만 크로스 인터뷰를 시작합니다.
예.
남들이 보지 못하는 이 찰나의 순간까지 볼 수 있는 동체 시력을 가진 여장부 역을 맡았습니다.
쾌활하고 꿋꿋하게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수미입니다.
형님이라 부르면 좋아하고 아저씨라 부르면 삐지기도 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필모사상 가장 독특한 캐릭터라고 했는데 어떤 부분에서 그런지.
제가 하지 않았던 행동들, 하지 않았던 말투들. 빗속에 너 있다.
영화 내내 이제 선글라스를 끼고 출연하십니다. 선글라스란 어떤 뜻인지.
내 얼굴에 다른 감각으로 할 수 있는 또 연기라는 게 또 분명히 존재하는구나라는 걸 또 느끼면서 아무튼 요번에 아주 색다르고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네. 요즘에 한 것 중에 제일 어린 역할이죠.
그렇죠. <laughs> 이거 가, 가방끈도 길고.
네.
어떠셨어요? <laughs>
아, 딱, 딱 맞아.
동안이라는 말을 처음 들으신 거예요?
내, 내가? <laughs> 우리 영화뿐만 아니고 내가 연기를 시작하기 전부터 <laughs>
그런데 뭐 그럼 <laughs>
믿고 보잖아. 약속이니까.
맞아, 믿고 보는.
뭐라 하지 않기.
어.
<laughs>
<laughs>
우리 감독님의 첫인상은 어떻습니까?
어, <laughs> 무기력해 보였어요. <laughs> 막상 진행이 되니까 유머러스하다고 그래야 되나? 약간
자기만의 세계가 있죠. 촬영장에서 가장 자상했던 사람은?
안 자상했던 거를 말하면 어때요? 날씨. 저희 배경은 되게 가을의 어떤 분위기 있고 낭만적이고 정서적인 약간 분위기인데 실제로 한겨울에 얇은 옷들만 입고 촬영한다라고 다 자상했는데 날씨만 저희에게 가혹했던. <laughs>
우리 슬로우 비디오의 매력 포인트는 저랑 달수 형의 콤비?
그렇죠. 저희 영화가 조금 더 따뜻하고 사람 냄새 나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외롭고 쓸쓸한 현대인의 삶을
구석구석 참견해주는.
전국민 관심 충만 해피무비.
네, 슬로우 비디오는요 시월 이일 날 개봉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새로운 남자 직원 있잖아.
뭐 어울리는 사람도 없는 것 같고.
아저씨, 차 있어?
말도 짧고. 변태 아니야?
동체 시력이라고. 슬로우 비디오 기능이 탑재돼 있다고 보면 돼. 이렇게.
씨씨티비 센터에서 보고 있으면 모두가 주인공인 드라마와 비슷하다. 슬로우 비디오 시월 이일 대개봉. 빗속에 너 있다.